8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혼례의 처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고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때까지 이르지 아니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하시는지그 들어라 하니라. 거기에 임대인의장결 내식에 따라 주제총도 은는걸하 마리 여섯이 놓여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시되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하신즉아기까지 채우니 이젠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주하심에 갖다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즈를 맛보고서 어. 어디서 나는지 알지 못하네 울다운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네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즈를 내고 시한 후에 낮은 것을 읽어버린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즈를 줬도다 아니라 예수께서 이사고 피들을 갈릴리 가는 생하여 그의 영광 나타나시매 제아들이 그를 믿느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난 사은혜에게 가셨으나 거기 여론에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3를에 가까운 지라 예수께서 열월 4일에 올라가셨더니 여행사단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안파방도사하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권으로 책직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삼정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꾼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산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일주일에 그 여행사단을 성대에서 음. 가아가라내 아버지께로 장사한 줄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말씀에 주의견을 사모하 열심히 날 삼키려 한 것을 기억하여라 이에 유대인들게대답하니 예수께 말하기를, 내가 이런 일을 해놓으니 무슨 표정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일시되, 너희가 이 성령을 하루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예수께서 유대인들이일시이 성령을 46년 번을 지었거늘, 내가 이 성령을 사흘 동안 일으키겠 했냐 하느라. 그러나 예수는 성령을 자기 육체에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주님 대하 가운데 사아가시신 후에야 제가이이 말씀하신 것을기억하고 성령과 예수까지 말씀하실 수 있다더라. 6월절에 예수께서 여러 사람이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하신을 표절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이탁하지 니았으니 이는 신의 모든 삶을 아시며, 또 사람에 대한 누구의 증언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신히 사람의 속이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